오늘은 청이랑 삼색이 나와 있네. 삼색이는 왜 저기서 쳐다보고 있어? <laughs> 이리 와. 삼색이 데리고 와. 삼색이 오늘 떡진 털 좀 자르자. <laughs> 잘 잤어? 응, 잘 잤어? <laughs> 왜 이렇게 꼬리가 축축해? 응? 이슬 맞았어? 이슬 맞았어? 가자, 가자, 가자. 맘마 먹으러 가자. 옳지, 가자. <laughs> 왜 쫓아와? <laughs> 가자, 맘마 먹으러. <laughs> 가자. 어? 아유, 포동이도 나왔네. 포동이도 이리 와. 맘마 먹게. 얼른 나와. 맘마 먹자. <laughs> 삼색아 너를 위해서 가위를 갖고 왔어. 그 떡진 털 좀 잘라보자. 많이 잘랐어. 어? 떡진 털 많이 잘랐어. 털이 조금 나면 괜찮을 거야. 많이 잘랐네. 그래도 떡진 게 또 있네. 더 자르고 싶은데. 니도 그래 좋은가 봐. 응? 머리 잘라서 좋은가 봐. <laughs> 좋아? 올라가. 그렇지. <laughs> 맘마 먹어. 야, 떡진 털 <laughs> 이만큼 잘랐어. 어? <laughs> 청아, 뭐해? 포동이 보고 있는 거야? 한테 뛰어갈라 그랬지 너. 어? 포동이한테 뛰어갈라고. 에이, 또 싸울라고. 안 돼. 아줌마한테 올라 그랬는데, 그치? <laughs> 아주 털 자르고. <laughs> 어디가? 많이 잘랐네. 떡진 거 조금씩 조금씩 자르자. 응? 내일 조금 자르고 계속 빗질하고 그러면 떨어질 것 같아. <laughs> 포동아, 포동이. 삼색 아줌마 갈게. 기분 나빠도 풀어. 야, 초코. <laughs> 아우, 초코 많이 컸네. 초코 맘마 줄게. 어야, 초코야 얼른 먹어. 아유, 배고팠어. 아유, 배고팠어. 짜장이 좀 한번 찾아볼까? 어? 짜장이는 안 보이네. 아유, 초코 많이 컸네. 얼른 먹어, 초코. 아유, 오랜만에 진짜 보네. 어, 초코. 아유, 잘 먹네, 초코. 아유, 이제 많이 컸네, 진짜. 성인이 다 됐네. 다 먹었어? 응? 야, 거기 축축해. <laughs> 아이, 이뻐.
아, 먹어, 먹어. <laughs> 왜 이렇게 만져달라고 애교야? 어? 왜 이렇게 만져달라고 애교야? 아줌마 간다. 짜장 있나 한번 봐야겠다. <laughs> 좋아. 쫄보, 쫄보야, 맘마 먹자. 쫄보 맘마 안 먹을 거야? 뭐야, 왜 이렇게 겁을 먹었어 오늘은? 아무도 없어. 괜찮아. 얼른 먹어. 그만 먹어. 세 그릇째야. 먹어. <laughs> 뭐 먹었니? 밥 생각이 없어? 친구 있어 거기? 거뽀야, 얼른 먹어. 아유, 착해. 먹어. 여기 있을 거야. 먹어. 왕언니 오기 전에 얼른 먹어. <laughs> 먹었어? 오, 키 엄청 크네. <laughs> 조그만 게. 좀 기다려, 왕언니. 내려가. <laughs> 아줌마 먼저 내려간다. 내려간다. 빨리 가자. 얼른 가자. 빨리 와. 가자. 노랭이가 어디 있을까? <laughs> 발걸음 가벼운 거 봐. 노랭, 아우, 노랭이. 아유, 너 왕언니 하지 마. 노랭이한테 하지 마. 에휴, 하지 마. 에휴, 진짜. 왕언니 그 물 좀 다 먹어. 응? 너 진짜 많이 먹어야 돼, 그 물. 먹어. 둘째가 자꾸 늦게 오네. <laughs> 아유, 맛있어. 아유, 잘 먹네. 배고팠구나, 너네. <laughs> 야, 너 왜 이렇게 늦게 와? 맘마 먹게. 일로 와. 일로 와, 맘마 먹게. 이리 와. 이리 와. <laughs> 다 먹었어? 빗질은 이제 좀 쉬어야겠어. <laughs> 너네. 빗질 더 해줘? 빗질 더 해줄까? 아줌마 빗 안 갖고 왔는데. 가방에 있는데? <laughs> 가지러 갔다 와야 되는데. 가방에? 응? 빗질 해줘. 빗질이 좋지 너. 네, 빗질이 좋아. 귀에 벼룩이 붙었나? 좀 떼어볼까 한번? 벼룩인 것 같은데. <laughs> 아, 노랭이 빗질을 하려고 그랬더니 도망가. 저거 장난치자고. 먹고 있어. 너 빗질 해줄게, 먹어. 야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안 할게. 밥 먹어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빗질 할 거야, 말 거야? <laughs> 이거 장난치자고, 이거. 아유, 가만히 있어. 아유, 진짜 이거 장난치자고, 이거. 너 왜 이렇게 털이 많이 나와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야, 너 뭐야? 둘째야, 너 털이 왜 이렇게 많이 빠져? 이거 어떡할 거야, 이거? 털 너무 많이 빠지는데? 털 너무 많이 빠져. 한 번만 더 빗질하고 또 하자. 너무 많이 하면 또. 야, 너 털 너무 많이 빠지는데? 됐다. 너무 많이 빠지는데, 너? 큰일 났네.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빠져? 대머리 되겠는데, 이러다가. 응? 너 털 너무 많이 빠진다? 아이고, 아줌마 마음을 알고 다 먹고 있네. 다 마셔. 다 마셔. 야, 너 털이 너무 많이 빠졌어. 세상에. 그렇게 많이 나와? 털이? 돌려. 돌아. 옳지, 돌아. 옳지, 똑똑해. 어이구, 똑똑해. 벌레 없네. 왜 그래? 싸우지 마. <laughs> 아줌마 갈게. 어우, 너 털 왜 이래? 왜 빗질했는데 늦게 빠졌나 보다, 털이. <laughs> 노랭아, 넌 사랑받고 싶으면서 왜 그래? <laughs> 눈치 보는 거지, 너, 언니들. 너도 예뻐 예뻐 좀 해줄까? 아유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사랑받고 싶어. 아유, 왜 그래? <laughs>